아까 누구였지? 악세, 아, 악세풀 됐다고? 야, 씨발 새. 오케이. 자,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탕아. 와, 오늘은 진짜 여러분들 오프닝부터 욕 나오실 거예요. 제가 뭔가를 보여드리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댓글에 욕 쓸 거예요. 진짜. 저도 보자마자 으이씨 뭐야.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런 말도 안 되는, 어? 아니 뭐 악세 다 모았다는 사람 들었고 뭐 보복기 다 모았다는 사람 들었는데 여러분들 무기 포함 다 모았어요. 무슨 얘기냐. 보세요. 그냥 눈으로. 보이시나요? 아니 이게 무슨 말이. 저 이제 꼴랑 흑천 무기랑 팔 목걸이인가? 반지였나? 뭐 하나 그 두 개 끼고 있습니다. 지금 무기에 악세 세 개 다 모았어요. 세트로. 그러면 왜 내가 이 계정에 들어와 있냐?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되는지 아시죠? 뭐가 돼요? 검은 권능을 발현할 수 있습니다. 검은 권능. 지금 나온 새로운 스킬, 뭐 이펙트 같은 그런, 그런 부가적인 시스템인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무기랑 악세 세 개가 세트로 있어야지만 검은 권능 일을 발현하고, 그리고 보복기, 무기랑 보복기가 다 있어야지만 검은 권능 이를 발현합니다. 그러니까 세트로 이게 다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어야지만 검은 권능 발현이 돼요. 그래서 저도 무기랑 악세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검은 권능을 발현을 못했어요. 그게 뭐냐 지금 보여드릴 건데, 와 진짜 이걸 어처구니가 없네요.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면서 정말 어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아서가 있는데 이 아서 엔피씨를 누르면 이 검은 권능 발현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지금 보, 보이세요? 무기를 넣어 검은 권능을 발현할 수 있습니다 라고 뜬 거 봤어? 원래는 저렇게 안 떠. 어, 안 된다고 나와. 하지만 얘는 지금 나온다, 된다고 나오죠? 왜냐면 되니까. 어, 다 모았으니까. 그쵸? 지금 그 검은 권능 제가 한번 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무기를 빼야 되는 것 같네요. 그쵸? 무기, 잠, 자물쇠 안 풀어도 되겠지?
어서 오십시오.
아, 자물쇠도 풀어야 되네.
트레이닝의 힘이 되어
와, 설레인다. 와, 미쳤다, 씨발. 여기 활성화됐어. 야, 여기 활성화됐어. 여기. 야, 여기 보면 활성화됐다니까? 와, 씨. 미쳤다. 자, 한번 눌러볼게요. 피겨 상태. 잠깐만. 효과를 발현한 슬로우 선택했는데 상단에 어두우면 첫 번째 권능에 이거를 누르라고? 와, 미친!
어, 재료 별로 안 들어가네. 어, 어, 재료 되게 싸다. 어, 재료 되게 싸네? 계속 바꿔볼 수 있겠다. 이거 보고 저거 보고 다, 어, 재료 되게 싸네. 정태한의 레전드 소울 하나밖에 안 되네. 어, 재료 엄청 싸네요. 재료 비쌀 거라고 생각했는데, 재료 존나 싸요. 완전 그냥 거저 주는 재료인데요, 여러분들. 어, 솔직히 다 얻을 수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엄청 혜자네요. 정태한 레전드 소울 하나 정도면. 레전드 소울은 어차피 일주일에 그 얻는 그 던전 들어가서 얻어도 되는 거니까 그냥 뭐 공짜라고 보면 되겠죠, 그쵸? 어. 자, 어둠의 첫 번째 권능 한번 발현해보겠, 발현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피격 상태일 때 발동하는 상태인데 위상 변화 효과를 보죠. 영상에 나와요. 위상 변화가 나와요. 여러분들 법사 있죠? 여버, 여자 법사. 여자 법사의 스킬을 그대로 여기에 기능을 넣을 수 있어요. 내가 쓸 수 있어요. 그거를. 무슨 말인지 알지? 어. 개사기라니까, 개사기. 음. 검은 충격 볼게요. 검은 충격. 검은 충격은 이렇게 자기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애들을 넉백시켜서 모아버리는 거야. 피해 상태일 때. 뻥! 어마어마하죠? 이런 권능을 지금 넣는 거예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프레이 아이템을 빨리 모으는 게 되게 이득입니다. 엄청나게. 그렇죠? 자, 그 다음 차원 격리 효과 볼게요. 피, 피격 시 이 초 동안 말, 발동되는데 이 초 동안 차원 격리 효과가 나오면은 무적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일반적인 피격으로 인한 데미지 방어 가능하고, 이렇게 특수 방어만 데미지 들어오고 일반적인 거 다 무적. 어, all 무적이 되는 거예요, 피격 때. 그 대신에 특수, 특수 발동 있죠? 예를 들어서 강제로 그냥 팍 죽여버리는 그런 것들은 들어옵니다. 음. 자, 그리고 심연의 의지. 피격 상태일 때 심연의 의지 십오 초 동안에 슈퍼 아머, 그리고 피격 시 데미지 십오 퍼센트를 감소시키는 버프를 주는 거예요. 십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십오 초 동안 슈퍼 아머가 존나 좋아. 맞잖아. 슈퍼 아머는 여러분들 진짜 좋은 옵션이야. 쿨다운 삼십 초니까 거의 뭐 무한으로 돌아가진 않지만 그래도 십오 초 쓰고 내가 발동하고 싶을 때 맞았을 때 바로 발동하면 되니까. 그렇죠? 이거는 대신에 피격 상태일 때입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발동하는 거 아니고 맞아서 발동하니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 더 사기가 뭐냐면 대기 및 이동 상태, 그리고 점프 상태, 퀵 스탠딩, 공격. 그냥 내가 언제든 쓸 수 있는 상태로 되는 거죠. 퀵 스탠딩 빼고는. 맞죠? 자, 대기 및 이동 상태일 때 이 중에 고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대기 및 이동 상태일 때는 흑풍 질주 먼저 보죠. 대기 걷기 대시 상태일 때 발동 시 흑풍 질주. 이건 뭐냐면 이동기가 없는 캐릭한테 이동기를 날아, 달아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써봤을 거예요. 테이베리스 가면 게, 게이지를 채웠을 때 이동기로 써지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맵을 팍 이동해버리는 거야. 나는 너무 느린 캐릭이다. 나는 이동기가 무조건 필요하다 하면은 이동기를 선택하면은 그냥 눌러버리면 바로 이동되는 거야. 그리고 쿨 타임 이십 초밖에 안 돼요. 정말 좋은 거지. 그래서 이거 왜 좋냐면 패턴 파해도 돼. 무슨 얘기냐? 프레이 레이드 가면 장판 패턴이 있는데 그 넓은 패턴에 이동을 빨리 해서 도망가야 되는데 나는 느려서 못 도망가. 하지만 이건 가능합니다. 왜? 이동이 넓으니까. 그쵸?
그런 것 때문에 패턴 파해까지 되기 때문에 패턴 파해, 광부 다 되기 때문에 이것도 사람들이 많이 선택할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쵸? 자, 그 다음 텔레포트. 텔레포트는 진짜 텔레포트예요. 여러분들이 마법사, 남마법사가 텔레포트 쓰는 거죠? 그거랑 똑같은 텔레포트. 어. 퓨. 텔레포트는 장점이 뭐죠? 앞으로만 하나요? 아니죠. 위로도 되죠? 그쵸? 그래서 방향키 입력하는 걸로 방향으로 이동하는, 음. 방향키 입력이 없으면 앞으로, 남마법사 쓰는 거 똑같이 쓴다고 이제 보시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거. 자, 그 다음에 거대화. 이게 여러분들, 이게 개꿀이에요. 거대화 보시면 여러분들 눈 돌아갑니다. 왜? 여러분들의 내 방에서 보시는 분들의 팔, 구십 퍼센트는 광부입니다. 광부에게 최고 옵션! 보세요. 거대화. 그냥 이동만 하고 점프만 내려 찍으면 애들 다 죽어요. 보이시나요? 이게 최고의 옵션입니다. 어마어마하지 이거. 어. 최고예요 이거. 캐릭터 크기 두 배. 그것도 매시면 이십오 초 동안이야. 이십오 초면 맵 하나, 맵 한 세 개 돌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면 다 죽어. 어. 진격의 광부로 보실 수 있어요 이걸로. 어마어마하죠. 이거 진짜 광부 개꿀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아마 이런 생각, 이런 얘기 하는 사람 있을 거예요. 아니 무슨 그렇게 풀템 다 맞출 동안 광부를 언제 해요 뭐. 근데 아이템 풀템 끼고 광부하는 사람들 의외로 많아. 어, 의외로. 진짜. 어, 그래서 의외로 이런 캐릭터 광부 돌리는 사람 많기 때문에 이거 광부로 선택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대신에 쿨 타임 팔십 초가 조금 단점이긴 한데 대, 대신에 솔직히 이십오 초 동안이면은 이거 쓰고 스킬 쓰면은 맵 노가다 끝나 얘들아. 이거 한 번 쓰고 스킬 다닥 쓰면 끝나. 너희들 전체 스킬 있잖아. 한 번 한 번 한 번 써서 방 세 개 날리고 이 스킬로 마지막까지 끝 가버리면은 그냥 끝난 거야. 맞잖아. 그러니까 절대 쿨 타임이 길다, 이십오 초가 짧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딱 적당한 겁니다. 그쵸? 음. 자, 그 다음 생명 깃털 효과. 자, 생명 깃털 효과 볼게요. 대기 걷기 상태일 때 생명 깃털을 말, 해요. 그러면 뭐냐면 이게 에이치피를 회복해. 어, 무슨 얘기야? 플레이어가 깃털에 닿으면 회복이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무슨 얘기야? 파티원도 같이 회복이야. 어, 그게 문제인 거야. 그러면 내가 실험 안 해봤는데 플레이어, 이거 내가 한번 실험을 해봐야 돼. 정확한 거 아니니까 내가 파티원도 같이라고는 다시 확답을 드리진 않을게요. 왜냐면 플레이어라고 써있어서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음. 자, 그러면 그 다음 볼게요. 점프 상태. 점프 상태에 검은 날개. 와, 이거 개 좋아. 봐봐. 납니다. 여러분들. 개사기야. 밑에 장판이 깔려있다. 밑에 장판에 불이 깔려있다. 그 씨발 날라서 피하는 거야. 어. 진짜. 이거, 이거 이제 마도학자의 그 빗자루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그쵸. 어마어마하죠, 이거. 아니면 드래곤 나이트. 어, 드래곤 나이트라고 생각해도 되겠다. 그쵸? 음. 되게 이쁘죠? 어. 저게 더 사기라고? 그 사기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중요한 건 어둠의 두 번째 권능 저것도 있는데 저것까지 다 하면 하면은 두 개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와, 나 진짜 부럽다. 다시 한번, 그쵸? 자, 그 다음 공중도약. 점프 상태일 때 점프 한 번 더 하는 로그의 aerial jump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점프 두 번 하는 거예요. 로그한테 aerial jump라고 공중에 점프 한 번 더 하죠. 공중에도 점프가 한 번 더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아시겠죠? 대신에 뭐라고? 쿨 타임 삼 초. 쿨 타임 삼 초라서 그냥 무조건 이 단 점프라고 생각하면 돼. 이 단 점프 장점이 뭐죠? 안전하게 패턴을 피하기 쉽다. 예를 들어 테이블에서 불, 불도 막 깔리죠? 그쵸? 그거 이 단 점프하면은 그냥 도약 쓸 필요 없어. 도약 안 쓰고도 뿅뿅 하면 그 저쪽까지 넘어가. 어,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공중도약도 되게 쓸만합니다. 그쵸? 아니면은 검성 공연배 쓰시는 분들 점프 점프 공연배 하면 존나 웃기겠다. 점프 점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미친놈 마냥. 그쵸? 네, 그건 하지 마세요. 또라이 같으니까. 자, 그 다음 점프 상태일 때 초중력 충격파. 이게 뭐냐? 수주가 빨리 떨어지면서 지면에 충격파를 만들, 만들어내는데 이거 데미지예요. 무슨 얘기냐면 넓은 범위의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광부용으로 쓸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십오 초 쿨 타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방 하나 쓰고 그 다음 방 거치고 그 다음 방, 그러니까 한 세 번째 일 번 방, 삼 번 방, 오 번 방 이런 이제 홀수 방으로 계속 쓸 수 있어. 십오 초 정도면 충분히. 어, 팡 하고 그 다음 방은 내 거 스킬 쓰고 그 다음 방은 이거 팡 하고 그 다음 거 내 거 스킬 쓰고 그 다음 방 팡 하고 그 다음 내 거 쓰고 요런 식으로, 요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약간 어, 악셀 그거 그런 스킬이랑 비슷하죠. 그렇죠? 음. 방 하나당이 아니랬잖아. 내가 방 하나 일 번, 삼 번, 오 번 했잖아. 알파스야. 어, 너 머리가 나빠서 이해를 잘 못하는데 이렇게 설명해줘도 못 알아듣면은, 그쵸? 정말 병, 그쵸? 거기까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일 번, 삼 번, 오 번. 일 번 이거 쓰고, 이 번에 내 거 스킬 쓰고, 삼 번에 이거 쓴다 그랬죠? 충분히 가능합니다. 십오 초면. 아이템 잡고 나서 아이템 죽고 가는 거니까. 두 번째 방에 내 거 스킬 쓰고 죽고 가면은 십오 초 충분히 가능해요. 그쵸? 음. 자, 그 다음 검은 폭풍 생성. 자, 요겁니다. 이거. <laughs> 여러분들 존나 웃기죠? 이거 그 샘비가 쓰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몹이 몰아줘요. 몸몰이. 근데 이거 잘못 쓰면 어떻게 되냐? 민폐예요. 파티원에게 내가, 나, 내가 싫어하는 애가 있는 거야. 아, 씨발 뭐야. 내가 못한다고 지랄하네? 걔가 그래? 못 끌고 저쪽 오른쪽 끝으로 가야지. 못 끌고 오른쪽 끝으로 가면은 완전 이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어, 쓰레기 짓거리 하는 거예요. 그쵸? 어, 쓰레기 짓거리. 재난삼이라고? 약간 그런 것도 있고, 하여튼 요것도 여러분 되게 좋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아쉬운 거는 뭐냐면 쿨 타임이 육십 초예요. 쿨 타임이 좀 깁니다. 쿨 타임이 길기 때문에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그렇죠? 음. 자, 그 다음 퀵 스탠딩.
quick standing 좀 볼게요. quick standing가 뭐냐면 맞았을 때 내가 quick standing을 사용을 했을 때 나오는 옵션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옵션 아니에요. 누가 나를 넘어뜨렸을 때 그걸 quick standing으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용 조건이 까다롭다 라고 할 수 있겠죠. 피격 조건보다 더 까다로워요. 왜냐면 피격은 때렸을 때 그냥 맞아서 윽 하는 것만 있고, 예를 들어 넘어뜨리는 스킬을 안 맞으면 내가 quick standing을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 조건이 좀 까다로운 겁니다. 대신에 옵션 보죠. quick stand 쪽에는 검은 축복. quick stand 상태에서 검은 축복 하면은 빠르게 에이치피를 삼십 퍼센트 회복합니다. 그래서 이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왜냐? 패턴에서 빵 하고 넘어져도 탁 quick stand 따는데 퓨 하면서 삼십 퍼센트 쳐버리니까. 그렇죠. 왜냐면 그 레이드에서는 에이치피 회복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대신에 맞아서 quick stand 써야 되니까 이거 쓸 바에 피격 상태에 어, 피격 상태가 아니라 대기미소 상태였나? 대기미소 상태에 생명의 깃털을 사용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에이치피를 그냥 내가 쓰고 싶을 때 깃털을 바로 발동시켜서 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사람들 생각하기 나름이겠죠. 음. 자, 그 다음 검은 가호 보죠. quick stand 상태에서 발동하면 십 초 동안에 검은 가호 때문에 십 초 동안 에이치피를 오십 퍼센트를 대신에 천천히 회복합니다. 아까는 빠르게 해요. 아, 아까는 그냥 즉시 빠르게 퓨 하면 삼십 퍼센트 차는 거고, 이거는 천천히 오십 퍼센트가 천천히 회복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슬로우 힐 같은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쿨 타임 육십 초입니다. 그 다음, 그 다음 빛의 집중. 자, quick stand 상태일 때 빛의 집중이 딱 오는 거야. 딱 뛰어 빛 딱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슈퍼 아머, 그리고 피어시 데미지 감소, 빛의 집중 범위 효과로 이 범위의 효과는 이동속도 계속 팔 퍼센트, 그리고 에이치피맥, 엠피맥까지, 그리고 빛에서 벗어나도 중첩이 걸리고, 대신에 이거는 버프형입니다. 보시면은 범위 효과에 벗어나도 된다 그러잖아. 내, 나는 범위가 계속 들어온단 말이야. 근데 파티원이 벗어나도 된다는 거니까 이거는 파티원도 된다는 얘기죠. 그쵸? 범위니까. 음. 그림자 걷기 효과 한번 볼게요. 그림자 걷기 효과 요거네요. quick stand 하면은 이거. 여러분들 그림자 걷기가 뭔지 알죠? 이게 암재의 무적 스킬인데 여러분들 이거 아실 거예요. 음. 그쵸. 암재의 무적 스킬인데 이게 왜 좋은 건지 알려드릴게요. quick standing을 썼어. 근데 썼는데 벙 터져도 죽을 것 같아. 근데 쓰자마자 이 점 오 초 동안 더 길게 무적을 가져갈 수 있는 거야. quick standing 잡았는데도 벌-, 이미 무적인데 거기에 이 점 오 초 추가 무적이니까. 그쵸. 그리고 쿨 타임이 삼 초밖에 안 되니까 이거는 패턴마다 이걸로 다 피할 수 있는 거지. 패턴마다 다 피할 수 있는 거지. 패턴마다. 어. 그러니까 절대 나쁜 건 아니죠. 그쵸? 요것도 되게 좋은 옵션이라고 이제 생각할 거예요. 아, 이거 그럴 때도 좋겠네요. 센비구름.
센비구름한테 맞아서 넘어졌어. 넘어져서 퀵 스탠드 잡고 일어날 때 벙, 용이 지금 으 하고 죽잖아. 대신에 넘어지면 퀵 스탠드 잡고 길게 잡은 다음에 그림자에서 저쪽으로 이동하면 되지. 그러면은 장판 안 맞지. 어? 요, 용도 안 맞지. 어, 개꿀이지 진짜. 음. 자, 그래 공격한테 볼게요. 공격할 때 이제 발동하는 건데, 무의 영역 발동 시 무의 영역을 발동시키고 이거를 몹을 모아줘요. 어, 삼백 픽셀 범위 내에 버, 몹을 몰아줘요. 근데 대신에 삼백 픽셀 범위가 그렇게 넓은 범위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근데 끌어당기는 힘이 좀 높, 좋은 편이네요. 보니까 영상 보니까 삼백 픽셀은 원래 넓은 범위가 아닌데 끌어당기는 힘이 좀 좋나봐요. 어, 잘 끌어들이는 것 같네요, 이거. 대신에 쿨타임이 팔십 초가 조금 아쉽네요. 그쵸? 자, 그 다음 소울 커터. 공격 상태일 때 발동 시 영혼까지 베어버린 소울 커터. 이거는 이제 이백오십 픽셀에 한 번 강하게 빡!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어, 광부용이에요. 어, 광부용. 넓은 범위에 빡! 사십오 초. 음. 방 하나 이걸로 정리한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네요. 그쵸? 데미지가 얼마나 뜨는지는 해봐야 알 것 같아요. 그쵸? 자, 검은, 검은 돌풍. 그 다음 보죠. 발동 시 육 초 동안 검은 돌풍을 생성합니다. 그래서 육 초 동안 빠르게 다다이트를 주면서 천이백 픽셀 범위 내 적을 자동 타겟에서 때린다는 겁니다. 타겟팅은 보스 네임드 에이치피 많은 적이니까 어, 등급이 높은 몹한테 먼저 타겟팅돼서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근데 이것도 데미지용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다다니트도 되게 빠른 거 보니까 다다니트 껍질 까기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다니트 되게 빠르죠? 다라락 때리는 거 보니까 다다니트 횟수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아무리 못해도 한 삼십, 오십 정도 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루케 껍질 까기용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요것도 좀 이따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이죠. 마지막 어둠 활성화. 발동 십오 초 동안 어둠 활성화 되는데, 그래서 발밑에 이제 그림자 나왔죠? 자신의 이동 속도를 이십 퍼센트를 증가시켜줍니다. 근데 십오 초 동안이니까 절대 짧은 게 아니에요. 십오 초 추르르 가면 되니까, 십오 초 다음 방도 유지가 되니까, 십오 초 계속 유지가 되니까 절대 안 좋은 옵션 아닙니다. 이속이 느린 캐릭한테는, 그쵸? 이속 받고 빠르게 패턴 파괴도 가능하죠. 그쵸? 그리고 광부도 빠르게 돌 수도 있는 거고요. 음, 그런 것도 나쁘지 않다. 이거에서 이제 선택해 볼 수 있는데, 자, 일단은 선택이 문제가 아니라 실험을 좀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것저것 좀 골라가지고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찡끝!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